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주가 흐름만 일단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79% 하락한 24,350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굉장히 좀 뼈아픈 이유가 3월 들어서 종가 기준으로 단 한 번도 25,000원 이탈한 적이 없었는데 전일도 이제 25,050원으로 마감하면서 지켜줬어요. 근데 금일 이렇게 최근 지지라인을 이탈하면서 내려왔습니다. 제가 이번 주 주중 박스권 이탈을 이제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렇게 내려와 버렸어요. 제 판단이 틀렸고요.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 가장 큰 이유가 3월 말 안에 체코 두코바니 원전 본계약 체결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 부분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투자자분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어디까지 밀릴지 잠시 뒤에 차트 다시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금일 3,200억 규모 여기 여수 천연가스 발전소 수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전혀 움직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사우디 쪽에 3조 규모의 수주건에도 주가가 계속 박스권에 머물렀었거든요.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멘텀이 수주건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부분이 주가를 또 끌어올릴 수 있을지 자금 조달 부분인데, 얼마 전 투자가 급한 두산 에너빌리티가 밥캣 지분 담보로 1조 9천억을 조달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3월 26일 이틀 전 뉴스인데 주가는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최근 겹악재라고 하잖아요. 첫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죠. 4월 2일부터 자동차 관세 25% 때릴 거야. 예외 없어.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최근에 미끄러지고 있고요. 두 번째 이유는 4월 공매도죠. 공매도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저는 영향이 좀 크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 탄핵 정국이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빨리 결과가 어떻게 됐든 나와야 되는데 계속 선고일조차 지정이 안 되고 3월 적어도 저는 이번 주까지는 될 줄 알았는데 4월로 이제는 무조건 넘어가게 됐습니다. 불확실성이 굉장히 크다. 그럼 직접적인 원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체코 두코바니 원전 자국 기업 비중을 18%만 확보했다고 합니다. 최종 계약 난항이 전망되는데 처음에 약속했을 때 현지 기업 한 60% 조건을 내걸었는데 최소한 그냥 50% 정도는 돼야 계약을 할 건데 지금 18%밖에 확보를 못했다. 한수원은 원전 사업 계획 차질이 불가피하다고 하고 정치권 다툼에 휘청이고 있다. 이 정치권이 우리 정치권이라기보다는 체코 정치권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체코 쪽에서도 이제 말들이 많은 거예요. 정치적으로. 처음에 60% 조건 내걸었는데 50%는 돼야지 뭐 계약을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자국 기업이 비중이 너무 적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내용을 계속 담고 있습니다. 언론에서 그리고 뭐 회사에서도 3월까지 정부에서 늦어도 3월 말일까지라고 얘기했던 부분 계속 delay 되고 있다 보니 한 달간 주가가 박스권에서 주주들도 버텼잖아요. 조만간에 체코 본계약 이뤄지면 이렇게 올라갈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요 라인 직전 고점 뚫고 저 이제 지지를 받았던 요 라인 내려오면 저도 입을 벌리고 싶다. 그게 22,000원, 700원, 800원 정도 됐었잖아요. 지금 최근 추세 요렇게 보면 하단 부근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오면 저도 입을 한번 벌리고 싶고요. 원래는 수익 구간이신 분들은 25,000원 이탈됐을 때 스탑 로스를 걸어두는 게 맞았겠죠. 오늘 장 초반 여기 이탈됐으니까 일단은 팔고 눌렀을 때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원칙적이죠. 투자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원칙인데 조금 애매하고 억울한 부분이 지금 하락이 이 두 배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외적인, 지정학적, 대외적인, 뭐 정치적 이런 문제 때문에 눌러주고 있다 보니 지금 팔기도 애매하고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금일 60일선을 딱 걸쳤잖아요. 60일선을 딱 걸쳤습니다. 여기 내려오면 어차피 요 라인까지는 그냥 지켜보는 게 수순일 것 같거든요. 물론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이야 위에서 비중을 축소하고 뭐 요렇게 이탈했을 때 남은 물량 털고 여기서 다시 모아가는 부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텐데, 문제는 이 박스권이나 아니면 요렇게 올라갈 때 큰 거래량이 12월 달에 터졌었잖아요. 요 라인을 잡으신 분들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약손실에서 정리하고 눌러주면 다시 잡을지, 아니면 비중이 크지 않은 분들이야 이렇게 떨어지면 비중 조금 더 담고 혹시라도 더 눌러주면 아래에서 비중 더 담아서 장기적인 보유 나쁘지 않잖아요. 왜? 원전 저도 계속 좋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AI 특히 데이터 센터에 대한 최근에 의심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과열이다, 공급 과잉이다. 그래도 저는 AI 시대는 지금 들어간 돈이 있잖아요. 글로벌적으로 올 수밖에는 없고, 2030년 이후로는 전기차가 4천만 대 시대, 이제 전기차의 시대도 옵니다. 그러면 전력 부족은 뭐 당연하다. 올 수밖에 없는 미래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큰 축을 차지한 전력 중에 이 원전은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이렇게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아직 뭐 말을 바꾸거나 제 관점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대신 주가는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다. 대응은 해야 됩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보유자 영역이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고요. 신규 진입이나 만약에 추가 매수 영역은 요 라인 22,600원, 700원 지켜주는지 확인한 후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여파야 61선 지지받고 월요일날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러줘서 매수 기회를 줄지는 다음 주 일단 판가름이 날 것 같고요. 아무리 늦어도 지금 탄핵 정국은 4월 중순을 절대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헌법재판관 임기가 있으니까 4월 18일 날 그전에는 결판이 나겠죠. 그리고 체코 원전 같은 경우도 지금 뭐 9부 능선 이상은 넘었다고 봐요. 조율만 잘하면 도장 찍는데 큰 어려움은 없다. 물론 지금 민감국가 지정도 4월 중순으로 잡혀 있습니다. 4월 중순, 초중순이 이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향후 향방을 가를, 그러니까 뭐 내 더 쭉 빠진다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데 빨리 올라갈지 아니면 굉장히 힘들게 올라갈지 이 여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내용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